원장님, 남자들도 쌍꺼풀 수술을 하러 오나요? 성형 상담을 받다 보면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 대답은 당연히 남자들도 쌍꺼풀 수술을 하러 많이들 오십니다. 과거에는 여성들이 주로 쌍꺼풀 수술을 받으러 오셨지만 요즘에는 남성들도 쌍꺼풀 수술을 매우 많이 하는 편입니다. 쌍꺼풀 수술을 받고자 하는 남자들에게 쌍꺼풀 수술을 받고자 하는 이유를 물어보면 그 이유는 두 가지 경우입니다. 그 첫 번째는 눈이 작아서 눈을 더 크게 하고 싶은 경우인데요. 눈이 작은 경우는 인상이 답답하고 눈을 크게 뜨기 위해서 눈썹을 위로 치켜 올리는 습관을 가지게 됩니다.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이러한 습관이 없어지면서 시원한 눈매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눈매가 매섭고 인상이 강한 경우에 인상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경우인데요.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눈의 세로폭이 커지고 쌍꺼풀선이 생기면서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게 됩니다. 남자 쌍꺼풀 수술은 여성과는 다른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은 남자들은 작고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남성들의 경우에 대부분은 큰 쌍꺼풀을 선호하지 않고 작은 쌍꺼풀 또는 속쌍꺼풀로 수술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큰 쌍꺼풀이 주는 느끼한 느낌을 싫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티가 별로 나지 않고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남자들은 절개를 가능한 적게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성들의 경우는 화장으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완전 절개를 기피하지는 않지만 남성들의 경우는 완전 절개로 인한 쌍꺼풀의 흉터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 쌍꺼풀 수술을 할 때는 절개를 최소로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남자들은 회복이 빠른 방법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오랫동안 붓기가 덜 빠진 상태로 사회활동을 해야 하는데요. 남자들의 경우는 붓기가 빨리 빠지고 어색한 느낌이 빨리 사라지기를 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징으로는 남성들 중에서 쌍꺼풀 없는 무쌍 눈매를 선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성들 중에는 가끔씩 인상이 바뀌지 않고 눈만 더 커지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쌍꺼풀선을 만들지 않고 눈만 더 크게 하는 무쌍 눈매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을 할 때에는 처진 눈꺼풀 피부를 제거하는 것이 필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절개를 해야 하고요. 수술 후에 인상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인상을 바꾸고자 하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가 않겠습니다. 남자 쌍꺼풀 수술을 할 때에는 결코 여성과 같은 방법과 기준을 적용하면 안 됩니다. 남자들을 수술할 때에는 그 요구사항과 특징에 맞게 잘 맞춰서 수술을 해야 합니다. 남자들의 경우는 작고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선호하고요. 가능한 수술한 표시가 덜 나고 회복이 빠른 수술 방법을 원합니다. 그리고 간혹 쌍꺼풀 선이 없이 크고 시원한 눈매를 원하는 경우에는 무쌍 눈매 교정술을 하면 되겠습니다.